Kyo, the 12 Star Fairies.
정자각 동쪽에 위치한 정희왕후 윤씨의 능이다. 비교적 간단하게 조성되어 있는데 이는 세조의 유명 때문이라고 한다. 문무석인을 비롯한 석물들이 배치되어 있으나 규모가 크지는 않다. 부부는 닮는다고 했던가. 정희왕후 역시 남편인 세조를 닮아 자신의 욕망에 충실했고 남편의 야망을 실현시키기 위한 내조에 힘썼다. 명문 집안의 딸로 태어나 수양대군의 아내가 된 그녀는 세조의 뒤를 이은 예종이 일찍 죽자 손자인 성종을 즉위시켜 조선 최초로 수렴청정을 실시한다. 막강한 권력을 오직 성종을 후원하는 데에만 사용하여 성종이 원하는 정치를 할 수 있도록 발판을 만든 여인이라고 할 수 있다. 사실 수양대군의 부인을 간택할 때 후보로 오른 이는 그녀의 언니였다고 한다. 하지만 그녀의 언니를 보기 위해 집을 찾아온 감찰상궁 눈에 정희왕후가 뜨면서 운명이 달라졌다. 정희왕후의 비범한 자태가 궁궐에 알려졌고 결국 그녀는 언니를 제치고 수양대군의 부인으로 간택된 것이다. 수양대군의 부인이 된 이후에는 내조에 전력을 다했다. 수양대군의 인간적인 고민을 들어주고 심지어 정치적인 문제도 상담해 주었다고 알려져 있다. 어려서부터 야망이 많았던 수양대군이다. 그녀와 결혼하고 형인 문종의 몸이 약해지면서 많은 고민을 했을 것이고 주변으로부터도 무수히 많은 유혹이 있었을 것이다. 그때마다 수양대군의 중심을 잡아준 것이 바로 아내인 정희왕후인 것이다. 특히 수양대군이 계유정난을 앞두고 고민하고 있었을 때의 일은 유명하다. 거사 정보가 사전에 누설되어 수양대군이 갈등하고 있을 때였다. 정희왕후는 손수 그의 갑옷을 입혀주었고 용기를 북돋아 주었다. 사병과 무기를 숨겨 거병을 도왔던 태종의 아내 원경왕후와 비견될 정도로 담대하고 패기 넘치는 여장부였던 것이다. 정난이 성공한 후에는 왕비로서 궁궐의 대소사를 관장했고 후에는 조선 최초로 수렴청정까지 실시하게 된다. 그녀의 인생은 철저히 세조를 위한 것이었다. 세조의 야망과 그의 꿈을 위해 자신의 인생을 바친 것이다.
세조가 죽은 후에는 조선 왕실의 어른으로서 남편이 만들어 놓은 조선과 왕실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자신보다는 남편과 조선을 위한 삶, 어느 누구도 강요하지 않았음에도 그런 삶을 살았던 정희왕후의 생애가 오늘날의 기준으로 보자면 너무 안타까워 보인다. 그래서일까? 정희왕후 능에서는 언제나 공허한 바람이 불어온다.